안녕! 반가워요. 제랙이에요. 오늘 할 컨텐츠는 한 게임만 오래 하면 생기는 그림체 변화인데, 제가 이거를 왜 생각하게 됐냐면은 최근에 마비노기란 게임을 하다가 그걸 그림을 그렸는데 제가 마비노기를 너무 오랫동안 <laughs> 하기도 했고 그림이 좀 쌓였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쌓이진 않았는데, 그래서 이거를 다 같이 좀 보면서 얘기를 나누면 어떨까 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냥 도란도란 좀 토크를 나누는 컨텐츠니까 그냥 맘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폴더에 정리를 해왔어요. 마비노기 컨텐츠 이거. 흑역사는 또 같이 봐야 제맛이죠. 제 흑역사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laughs> 이제 좀 노잼일 수도 있는데, 어 그림 작은 거 봐. 보이시나요? 십육 년도, 십육 년도. 이걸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어, 무릎이 파열됐나? 무릎이 왜 이렇게 생겼지? 이 마비노기란 게임은 캐릭터마다 염색약을 이제 지향하는 그런 색이 있어요. 그래서 지염이라고 해서 <laughs> 파란색으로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다른 색을 하고 싶었는데 검정색 하고 이제 뭐 빨간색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염색하는 방법을 몰라서 <laughs> 이제 있는 그대로 자연산으로 입고 다니게 됩니다. 그러다가 새치가 오죠. 이제 흰색 머리카락이 됩니다. 그리고 이 흰색을 드디어 염색할 수 있게 됩니다. 염색을 배워서, 요거는 십칠 년도 염색을 해서 이제 날개도 샀죠. 이 날개 되게 오랫동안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 날개 사고 나서 너무 좋아서 이 날개 계속 낍니다. 근데 제가 또 머리 짧은 거 쇼컷을 못 참기 때문에 갑자기 다시 <laughs> 눈을 가리는, 아, 쇼컷이 이 쇼컷밖에 없었어요. 제가 너무 가난했어가지고 다른 헤어스타일을 못 샀어요. 그래서 계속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키우다가 갑자기 아, 나도 부캐라는 걸 만들어 볼까 해서 부캐를 만들게 됩니다. 일부러 제가 안 쓰는 색깔의 옷을 입혀보자 해서 핑크색을 입혔고요. 그래서 이후에 다시 이 캐릭터를 안 쓰게 됩니다. 비운의 캐릭터죠. 이제 염색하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검정색으로 이제 처음 옷이랑 똑같죠, 이거랑. 모자만 벗은 건데 이제 막 뭔가 샀어. 날개는 그대로예요. 날개는 그대로인데 이게 막 이제 뭐 헤, 이걸 헤일로라고 하거든요. 뒤에 달린 아이템을. 헤일로도 샀죠. 돈 탈탈 모아가지고 이게 샀는데, 아, 아직도 이제 총은 그대로 끼고 있네요. 총하고 이러다가 갑자기 아, 나 검정색 말고 다른 염색도 해보고 싶어 해서 빨간색에 갑자기 이제 염색을 또 합니다. 캐릭터가 갑자기 많이 바뀌었죠. 헤일로도 바꿨네. 날개도 바꿨죠. 돈을 좀 이때는 키트를 깠어. 뭘 샀어 얘는. 현금으로 무언가를 거래를 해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얘가 샤라방하게 된 것 같아요. 또 한동안 아씨 내 캐릭터 너무 예쁜데 하면서 이렇게 다니다가 아, 나 이제 다른 옷 입고 싶어 해서 <laughs> 그 날개가 또 나옵니다. 날개가 생각보다 비싸 얘들아. 그래가지고 이때 당시에 날개가 되게 비쌌어가지고 그 날개를 쉽게 못 바꿔. <laughs> 그래서 이거 하나 날개를 얻으면은 그 날개 계속 주구장창 쓰는 거야. 이거 죽을 때까지 가져가는 거지. 제가 검정 색깔로 계속 이렇게 염색을 하고 있었는데 난 이제 붉은색과 검정색을 쓰겠어 해서 에스디인데 이제 붉은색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붉은색으로 가서 이거 가발이에요, 가발. 제가 헤어스타일 이런 헤어스타일 바꾼 기억이 없기 때문에 가발이고요. 이걸 벗으면은 다시 또 이제 <laughs> 우리의 익숙한 그 머리가 나옵니다. 계속 붉은색이죠. 그리고 아직도 <laughs> 아직도 눈도 똑같고 머리도 똑같고 지금 옷이 바뀌었어요. 이때는 이거 딱 봐도 새로운 날개 사가지고 모두가 내 날개를 봐줬으면 좋겠어 해서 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시련 속에서 빛난 제랙 막 이렇게 적어놓고 수술 중에 이게 길드예요, 길드. 이거는 십구 년도인데 이때 당시에 낚시를 주구장창 했어가지고 낚싯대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머리 스타일을 드디어 바꾸게 됩니다. 역시나 낚시를 하고 있고요. 십구 년도입니다. 이제 점점 뭔가 캐릭터가 점점 트렌디해지고 있죠. 아니라고요? 아니면은 유감. 이제 그렇게 게임을 하다가 이 마비노기란 게임에서 나무를 자르고 뭐 이제 대패로 밀어가지고 뭐 그 하는 스킬이 있는데 그 스킬을 이제 목공이라고 하거든요. 이 목공을 랭크를 올려야 돼요. 레벨업을 시켜야 되는데 일 랭크가 제일 높은 랭크거든요. 이 랭크를 찍다가 애가 광기가 서린 거야. 이제 나무를 너무 많이 베가지고 막 이제 나무만 하도 베니까 캐릭터가 막 광기가 서려가지고 색깔도 잃었어. 이거 그때 일 랭 겨우 찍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도끼 들고 다니면서 하루 종일 나무질만 했어요. 마비가 약간 게임에서 일하는 느낌이야. 원래 게임에서 다 같이 막 힐링하고 이래야 되는데 게임에서도 일을 해. 그러다가 이제 염색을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나는 이제 마음이 새하얀 하얀색이 좋아 하면서 염색을 하얀색으로 싹 바꾸게 되죠. 왼쪽에 있는 캐릭터는 가닥이 캐릭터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핑크색은 누가 봐도 비언니 캐릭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보면은 이게 양쪽 손 보이죠? 여기 여기 손하고 이쪽 손. 이게 복붙했더라고요. 얍삽이하게 그릴 줄 몰라가지고. 염치가 없죠. 그리고 이제 <laughs> 몇 천만 원 주고 옷을 사게 됩니다. 이게, 아, 이게 무슨 그 클럽 옷인가 해가지고 그 옷을 사게 돼요. 이때는 아직 그, 그 <laughs> 가슴 그리는 법을 몰라가지고 좀 어설프네요. 그래가지고 막 옷 사가지고 너무 기뻐서 훗날 이 머리는 계속해서 보게 될 머리가 됩니다. 아, 그 이 머리가 또 사연이 깊은 게 마비노기에서 새로운 막 헤어가 나왔다 하면서 쫘라락 보여주는 거죠. 근데 저는 쇼컷 중에서도 아, 막 이상한 쇼컷 말고 이쁜 쇼컷 좋아하거든요. 근데 괜찮은 거예요. 아, 이걸로 내 그 <laughs> 게임에 베팅을 해야겠다. 이 머리카락에 인생을 걸게 됩니다.
이거는 비연이하고 가닥이 이제 잠깐 그려준 거. 얘 맨날 선글라스 끼고 다니는 거 되게 좋아했어. 가닥이는 엘프 캐릭터예요. 비연이도 엘프네. 이제 엘프들이 인간을 왕따 시키죠. 저는 인간 캐릭터였기 때문에 보면은 귀가 이제 사람 귀예요. 엘프가 달리는 게 좀 빨랐어. 인간이 뚜벅뚜벅 뚜벅 걸으면은 엘프는 춥춥춥춥춥춥 약간 좀 이렇게 걸어. 그리고 다시 한번 보는 이제 옛날 캐릭터. 이렇게 파란색이었던 염색도 몰랐던 제가 흑우가 되면서 염색을 하얀색으로 싹 바꾸고 새로운 <laughs> 캐릭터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 정장도 어? 돈 꽤 줬지. 정장 맞추느라. 매물이 없었어, 매물이. 정장, <laughs> 정장 집이 없어가지고 맞춤 정장 만드느라 돌고 돌았지. 그리고 계속 이렇게 흰색 패션을 갑니다. 흰색에다가 이때는 눈색이 어 이거 옛날 눈 그대로 쓰고 있네. 그러다가 눈도 이제 좀 바꿔봅니다. 빨간색 눈도 써보고, 이거는 가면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가면 계속 쓰고 다녔어요. 이 귀하고 꼬리가 진짜 비싸 얘들아. 그래서 나 계속 쓰고 다니는 거야. 이거 나 절대 죽을 때까지 안 벗을 거야. 그러다가 돈을 또 열심히 모읍니다. 돈을 열심히 모아서 날개를 또 한 개 장만하죠. 귀하고 꼬리 계속 가지고 있죠. 어? 이거 날개가 막 이렇게 꽃이 이렇게 박혀있어 얘들아. 꽃이 막 약간 그 떨어지는 임팩트가 있다니까? <laughs> 그러면 사야 돼. 꽃이 떨어진다 그러면 사야 돼. 날 사줘 하면서 이렇게 불렀기 때문에 날개를 샀어요. 그리고 또 돈 모아서 눈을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얼굴샷을 그렸어요. 이 점하고 귀하고는 아예 이제 시그니처처럼 돼버려가지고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그리고 제일 최근에 그린 게 이제 요거죠. 완전히 <laughs> 캐릭터가 이제 바뀌게 돼서 아, 염색도 했어요. 실제 그럼 게임 캐릭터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게임 캐릭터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스샷을 안 찍어놨는데, 그래서 눈이 여기가 흰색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표현하려고 이렇게 흰색으로 했던 거였어요. 이거 봐요. 꽃잎이 떨어져요. <laughs> 마비노기가 약간 이런 거 인벤토리 창 열어놓으면 좀 극혐이야. 인벤토리 열면 사람들이 이제 어? 저도 마비노기 해볼까요? 하다가 인벤토리 여는 장면 보면 애들이 다 안 한다고 해. 그래서 이거 게임할 때 누가 옆에서 막 유입하려고 그러면은 <laughs> 인벤토리 창 열면 안 돼. 인벤토리 창 열면은 사람들 다 떠나가. 이렇게 <laughs> 여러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뭐 재밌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마비노기 혹시라도 하실 분들은 하프 서버로 오시고요. 왜냐면 제가 하프 서버기 때문에. 가다이가 저한테 원래 마비노기에서 피아노를 사준다고 했었는데 지금 몇 년 됐어요.
환갑 전에는 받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게임도 오랫동안 했고 그 게임을 또 계속 꾸준히 한두 개씩은 무조건 그렸더라고요. 추억이네요. 행복해라. 재미가 있었다. 안녕. 수고하셨어요. 재밌게 들어줘서 고마워요.